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제 수구 단에서 출발해서 1쿠션 단으로 진행되는 기울기 칸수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기울기 칸수 계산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울기 칸수 계산법 이렇게 해놨고요. 이 칸수 계산법에 단의 화살표에서 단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게 있죠. 요건 이제 수구가 이제 단에서 출발했을 때, 요거가 이제 1쿠션 단축에 있을 때, 그때를 의미를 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칸수는 뭐냐면 기울기에다가 팁스만 플러스 하시면 돼요. 그러면 칸수 계산이 나옵니다. 그럼 나오게 되는데, 그건 이제 그 1쿠션 위치의 칸수하고 3쿠션 위치의 칸수만 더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이제 상하 하로 이렇게 표시를 해놨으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활용 방법은 이제 3뱅크나 앞돌리, 비껴치기 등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팁은 보시면 이제 12시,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11시, 아니지 1시죠. 1시 팁, 요거는 1시 반, 그 다음에 3시 팁, 이런 식으로 네 구분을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게 화면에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팁별로 구분된 표시하고, 네, 칸수 계산법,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기울기 칸수 계산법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우측에 보시면 무팁, 1팁, 2팁, 그 다음에 3팁 이런 식으로 이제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배치를 해놨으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설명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 아마 혹시 튜즐 시스템이라는 걸 알고 계실 겁니다. 그죠? 그 튜즐 시스템이라는 거 보게 되면 이 수구수하고 1쿠션 수, 그 다음에 3쿠션 수를 이제 대입시켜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수구에서 1쿠션 수를 빼게 되면 3쿠션 수가 나오죠. 그럼 그 위치를 알게 됩니다. 근데 그 1팁이나 2팁, 그 다음에 이제 3팁을 적용할 때 이제 이렇게 계산할 때 이제 숫자를 대입하다 보면 되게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시스템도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그걸 다 머리로 생각하게 되면 모든 걸 적용하기가 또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기울기 칸수 계산법이라고 그래고 기울기만 알면 이 모든 부분을 이제 튜즐 시스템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요. 우선 여기서 코너에서 이 가운데를 치게 되면 상대 코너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선을 연결해 보면, 그죠? 여기가 이제 무팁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사 반사에 의해서 이제 코너를 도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그래서 무팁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계산적으로 하게 되면 무팁은 기울기 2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 두 칸이라는 얘기합니다. 이건 이제 무회전 같은 경우는 상수가 제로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합이 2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상 2하고 하 0이라고 표시가 되는데요. 이건 뭘 의미를 하냐면 만약에 이 우측에서 우측 단축에서 이제 수가 출발했을 때 1쿠션짜리 단축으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는데 바라보는 1쿠션 수, 바라보는 위치를 상이라고 표현을 했고요. 이 수구가 돌아와서 본인 앞으로 돌아오는 자리 위치를 갖다가 저기 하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무회전이니까 그러면 여기 상에 두 칸이 이제 움직인다 알 수가 있죠. 이 두 칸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진행하게 되면 코너는 0이 됩니다. 그래서 이 칸수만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 칸, 두 칸. 무회전은 두 칸이 진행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시기 전에 이제 무회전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자세하게 설명은 안 드릴 건데요. 무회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참고자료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참고했는데요. 제1-12편 기울기 칸수 계산법 무회전 이해하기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단어, 그러니까 수구 단에서 출발해서 1쿠션 단으로 진행됐을 경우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24년 6월 14일 날 요걸 게시했으니까요. 그걸 참고하시면 무회전에 대해서 정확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는 이제 팁별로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원래 튜즐 시스템도 이제 팁별로 적용하는 방법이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무회전 이렇게 됐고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1팁을 진행하게 되면 요거는 일단 지워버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1팁을 진행하게 되면 한 칸이 더 움직이게 돼 있죠. 여기 이제 튜즐 시스템에서도 우리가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튜즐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수구자 원래는 이제 여기가 이제 수가 20이죠. 20에서 20을 빼니까 제로인데 1팁을 줬으니까 5를 플러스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3쿠션 자리지 위치가 5가 되겠죠. 굉장히 복잡합니다. 계산하기가. 그죠? 여러분들 무슨 말 하는지 모를 정도로 이제 복잡한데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보면 기울기 이제 2로 치니까 이 팁을 보면 기울기가 2죠. 거기다 상수 1만 플러스 시키면 돼요. 1팁이니까 1만 플러스 하면 그럼 3이 되죠. 그러면 3칸을 움직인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상위에서 2칸, 여기 보시면 하에서 1칸, 이렇게 해서 3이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아주 간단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보시게 되면 two tip을 진행했을 때 그러면 이 자리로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3쿠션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울기 위에다가 two tip이니까 2만 플러스 하면 돼요. 그러면 4칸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하나, 둘, 셋, 여기 이제 하나 더 진행하겠죠. 그럼 4칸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고요. 만약에 3팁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3팁이 진행하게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울기가 2, 그 다음에 상수는 3, 3팁이니까 3을 플러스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5가 되니까 이 상은 2칸, 하는 3칸, 이런 식으로 3칸이 움직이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걸 보시게 되면 이제 이 기울기 칸수 계산법 진행을 하다 보면 이 튜즐 시스템하고 공식하고 다 맞아 떨어집니다. 근데 여러분들 단지 이걸로 이 기울기 칸수 계산법을 하게 되면 상당히 당구 치시는데 많이 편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 그 무회전 반사각의 기준에 대해서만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도 아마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하게 되면 기울기 20이고 1.5, 기울기 1, 기울기 이제 0.5가 되겠죠. 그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친 경우는 전부 다 코너각으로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요거야 뭐 기본적으로 다 알고 계시니까 그렇게 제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1팁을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 칸 움직이게 되고 2팁을 주면 한 칸 더, 그 다음에 3팁을 주면 한 칸 더 움직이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편하게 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다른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마찬가지로 기울기 20 가지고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이렇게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기울기 이제 20이 되죠. 2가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 우리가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우선 이제 1팁을 먼저 설명을 먼저 드리고 무팁을 제일 마지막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팁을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서 한 칸, 여기서 두 칸이 진행이 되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기울기가 2니까 한 칸, 그래서 3이 됩니다. 그럼 상이 1이 되고 하는 2가 됩니다. 그래서 총합해서 3칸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울기로 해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이 있고요. 만약에 two tip을 주게 되면 마찬가지로 여기 한 칸이 더 늘죠. 그러면 기울기 2에다가 상수 2를 플러스하니까 4. 그럼 4가 되니까 이 상은 하나, 밑에는 3칸이 됩니다. 그렇게 진행되는 사실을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3팁 같은 경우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코너에 이제 도착하게 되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죠? 2 플러스 3이니까 5. 그러면 상은 하나니까 밑에는 4칸을 움직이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그 팁을 주실 때 좀 이렇게 부족하게 오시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될 수 있으면 이 팁을 맞춰서, 그러니까 최소한대로 이제 팁량이 부족하면 좀 극대화시켜서 이렇게 만드는 방법을 한번 여러분 스스로 치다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팁량이 부족하면 좀 이렇게 적게도 도착할 수도 있습니다. 그 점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제 무팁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자세히 드릴게요. 무팁은 이제 요 자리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보면 이제 보시게 되면 이제 무팁하고 팁하고 준 경우하고 좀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우리가 보통 보면 팁을 적용했을 때는 한 칸당 하나씩 움직이지만 무팁으로 진행했을 때는 이 7포인트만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 진행할 때 여기 0.7칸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1팁하고 무팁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 기울기에 따라 차이가 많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무팁에서는 아까도 여기 참고 문헌을 제가 참고하시라고 저기 말씀드렸는데, 요거를 보시게 되면 무팁으로 진행할 경우에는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기울기 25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네, 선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하게 되면 기울기 25가 되죠. 그래서 2.5라고 이제 칸수는 2.5칸으로 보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무회전을 진행을 하게 되면 요 자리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이거다 좀 아까 설명드렸듯이 보시면 2.5칸에서 상수는 제로니까 2.5칸을 움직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상에는 0.5칸을 움직였으니까 여기서는 두 칸을 움직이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회전은 이 7포인트씩 움직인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6.7인데요. 대략적으로 7포인트 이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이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두 칸이 되는 겁니다. 이 무회전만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1팁을 주게 되면 요 자리 위치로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팁 이제 1팁을 주게 되면 보시게 되면 기울기가 이제 2.5니까 2.5칸이죠. 그래서 플러스 2를 내니까 3.5칸. 그럼 상에는 0.5칸, 하나, 둘, 세 칸을 움직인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회전하고 1팁하고 차이를 보게 되면 많이 이게 더 기울기가 진행되니까 기울기가 더 이렇게 기울어지니까 더 많이 저기 되죠. 차이가 많이 나죠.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건 이제 뭐냐면 무회전하고 회전하고 이제 차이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wo tip으로 진행했을 때를 보시게 되면 여기서부터 이제 한 칸으로 움직이게 되죠. 그죠? 2.5에서 2를 플러스 하니까 4.5. 그죠? 그러면 상위 0.5칸, 여기에서 4칸, 그래서 4.5라는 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3팁을 진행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튜즐 시스템이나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요건 이제 팁을 얼마나 이제 주냐 틀린데 요 대략적으로 요 위치에 도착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2.5에서 3을 플러스 하니까 5.5. 그러니까 상은 0.5지만 4칸보다 더 올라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하는 5칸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움직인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 칸수 계산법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 수구가 단축에서 출발해서 1쿠션이 단축으로 진행된 경우에는 기울기 칸수 계산법을 사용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예시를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 수구공이 있고 1적구, 2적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돌아오게 하려면 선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two tip을 주게 되죠. 여기가 이제 보통 보면 이 two tip을 주게 되면 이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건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two tip을 주게 되면 제자리로 돌아와서 공의 위치를 이제 맞게 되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칸수로 계산해 보니까 길이가 2고요. 2팁을 줬으니까 2입니다. 그럼 플러스 4가 되죠. 그래서 한 칸이고 하나, 둘, 세 칸. 그죠? 그래서 총 합해서 4칸이 됩니다. 그렇게 진행되는 걸 우리가 칸수로 보시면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공이 이제 맞게 됩니다. 이제 이번에 이제 공이 수구 이제 1적구, 2적구가 이런 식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제 되게 보면 여기서 이렇게 갖고 이제 선을 연결해 보면, 그죠? 여기 한 칸하고 이제 두 칸이죠. 그러면 기울기가 1이니, 기울기가 10이죠. 1이니까 한 칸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1만 플러스 하면 1팁만 주면 여기로 진행할 때 1팁만 주면 진행하면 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내가 2팁을 진행하고자 할 경우에는 여기 치면 되겠죠. 그죠? 여기 치게 되면 기울기가 0.5가 됩니다. 그죠? 그 0.5라는 거는 상내 1.5가 되고 여기 1이 되니까 2.5가 되겠죠. 그죠? 그 0.2를 이제 플러스하게 되죠. 이렇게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기울기가 0.5니까 2 플러스 하니까 2.5, 상은 1.5, 하는 한 칸. 그래서 2.5칸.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이 됐고요. 자, 이번에 이제 공의 위치가 여기 수구공이고 이제 1적구, 2적구와 여기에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시게 되면 수구의 위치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칸수를 세봤더니 이게 딱 적어보니까 여기 이제 만약에 여기 이제 한 칸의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죠? 그럼 여기는 이제 세 칸이니까, 그러면 기울기가 이제 1이죠. 10이니까 1이죠. 한 칸. 그래서 한 칸에 3팁을 주게 되면 네 칸이 움직이는구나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칸 칸 진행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맞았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공의 위치를 여기 수구 이제 1적구, 2적구를 이렇게 놨습니다. 이렇게 놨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다 보면 일직선을 한번 선을 그어봅니다. 그러면 여기 한 칸이 되고 그러면 세 칸이 되겠죠. 그죠? 세 칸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선을 이렇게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그죠? 세 칸이 오게 되죠. 그럼 여기는 이제 이게 빨간 선이니까 3팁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길이가 제로입니다. 길이가 제로를 직경에 플러스 3을 해주니까 여기서 한 칸하고 여기서 두 칸. 그래서 합이 세 칸 오니까 3팁을 주면 이쪽으로 진행을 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도 보다시피 만약에 여기서 2팁을 진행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제자리로 돌아온다는 사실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한 팁을 이동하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칸수 계산법을 하니까, 그죠? 이 위치로 도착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이제 맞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이제 튜즐 시스템의 숫자의 번잡함을 갖다 없애고, 그다음 기울기의 칸수 계산법으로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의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